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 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에서 쭉 읽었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 대각성 집회를 통해 신앙이 회복되었고, 그런 후에 성벽 내에 거주할 사람들을 제비 뽑고 자원하여 살게 한 다음 모든 영적인 준비를 마친 후에 비로소 성벽 봉헌식을 행했습니다. 왜 이런 과정을 거쳤을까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보호와 안전은 성벽의 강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에 있다는 것을 새기기 위함입니다. 우리 성도와 교회의 보호와 안전도 우리 힘이나 돈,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자와 가정, 우리 교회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십시다. 성벽 봉헌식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서 성벽 위로 오른 다음 서로 반대 방향에서 시작해서 마지막에 만나도록 행진합니다. 행진하면서 감사, 찬송의 시와 노래를 불렀고요. 두 무리가 마지막에 만나서 하나님의 성전에 섰고 하나님께 큰 제사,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말씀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째로 예배와 삶의 헌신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둘째로 즐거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백성들에게로 그리고 더 나아가 멀리 있는 이들에게까지 전해지지요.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백성 성도와 교회의 기쁨으로 전해지고 그 기쁨의 소리가 교회 밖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것이기도 하고요. 온 세상을 향해 예수 복음이 전파되고 기쁨이 확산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으로 말미암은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삶과 가정에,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또 멀리까지 사람들과 온 세상에 기쁨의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말씀에 붙들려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야 하고 기쁨으로 살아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자의 심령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신앙의 성벽이 잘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벽 봉헌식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 무리들이 감사 찬송하며 행진하면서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 예배드렸듯이 우리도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 찬송하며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다가 사랑하는 우리 교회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존전으로 들어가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삶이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으로 말미암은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해주시고, 그 기쁨이 밖으로 세상에 전해지고 멀리 흘러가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인간의 성벽을 쌓는 데에 몰두하기보다 우리의 참 성벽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신앙의 성벽, 가정의 성벽, 교회의 성벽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영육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간절히 주님 앞에 믿음으로 두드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와 냉랭한 현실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이 따뜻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